안녕하세요. 갱상도 뻐끄자즈 윤스캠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예, 시트 탈거 관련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다른 것도 몇 가지 궁금해 하시는 분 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카니발입니다. 저희 매트리스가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차박이 가능하니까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시죠, 그죠? 예. 그거 관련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예, 몇 가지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첫째, 시트 탈거를 어떻게 하느냐. 예, 이 속에 보시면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시트 레일입니다. 예, 시트를, 이 시트를 띄어나고 나면 이렇게 됩니다. 예, 여기에 볼트가 조이는 거고요. 이게 그 차량 열선 같은 게 배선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볼트 네 개 풀고 얘만 빼주면 됩니다. 예, 근데 저희는 뭐 늘상 하는 거니까 이 뭐 간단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처음 소비자분들은 모를 수 있겠죠. 그 관련해서 예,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박하려고 레일 개조하는데 몇십만 원 쓰시더라고요. 그러지 마시고 이놈을 사시거나 이놈을 사시거나, 예, 여유가 좀 되시는 분들은 이것까지 사시고요. 이 메이커 아니라 됩니다. 중국산 그 십팔 볼트 임팩 사셔야 됩니다. 십팔 볼트. 예. 그리고 얘 이놈들이 왜 필요하느냐, 이거 덮개 하고 배선 뺄 때 필요합니다. 근데 이건 전문가용 필요 없고요. 이것도 필요 없고요. 뭐 이런 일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건 다 전문가용이라서, 예. 이런 것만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일단 이게 조금 더 커도 가-, 괜찮습니다. 여기 보면 홈이 하나 있습니다. 시트 탈거 방법은 대한민국 전차, 해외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똑같습니다. 이런 홈이 있습니다. 이걸 살짝 떨켜주면, 예, 이렇게 빠집니다. 예, 이렇게 이래 놓고, 예, 이거, 이거가 십사입니다. 십사. 머리가 십사 밀리미터라는 뜻입니다. 예. 이거, 이거 중간대는 이걸 중간대라 그러는데, 이게, 이게 복스도 롱 복스라고 이게 좀 긴 걸 구매하시고, 이것도 이거보다 더 긴 게 있습니다. 예. 이 긴 걸 하시는 게 편합니다. 긴 거 안 가져와봐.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몇 바퀴 안 돌려서 쉽게 빠집니다. 이게 볼트입니다. 이게 네 개가 꽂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제, 이제, 이제 좀 여유가 된다 그러면 전동 임팩을 사겠죠. 이게 배터리. 요즘 이 배터리 제품들이 많죠. 전동 공구들이. 빼고, 예, 이거 풀고 쪼고, 예, 보시면 누르고 누르고, 예, 풀고 이렇게 이게 끝입니다. 예. 음, 이거, 이거 닫아 놓고, 예, 우리, 저, 저희 동생이 하는 말, 이걸 닫아 놓고 드러내시라고. 안 그러면 내고 하다 보면 드러내다 깨진답니다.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자, 앞쪽 보여드릴게요. 이 차가 카니발 구인승입니다. 구인승 의자. 이거 보면 이, 이놈이지? 예, 이게 이렇게 들립니다. 이렇게. 예, 예. 들고 나면, 어, 좀 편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 플라스틱 레버 여시고, 예, 손으로 더 빡시다. 예, 이렇게 몇 바퀴 안 돌려도 이거 이, 그, 이렇게 하고 나면 이게 가능하거든요. 예, 이렇게 풀립니다. 예, 그 이렇게 이거는 전동입니다. 또 예, 예, 이렇게, 예. 이게 전동이 편하겠죠, 그죠? 이런 거 풀고 쪼고 할 때 이거 이제 이렇게, 예, 예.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쪼는 걸 그냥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쪼을 때는 이게 얹음, 얹으면 딱 끼게 되어 있습니다. 구멍이 저절로 맞게 되어 있어요. 그래 갖고 볼트를 이렇게 꽂아서 또는 예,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손을 넣으면 불편하잖아요, 그죠? 예, 이런 공구를 이용해서, 예, 이렇게 이렇게 걸어줍니다. 이래가 쪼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 걸고 해야 됩니다. 임팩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샵에서 기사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자기 기술을 맹신하고 이래가 쪼아버립니다. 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래갖고 쪼아버립니다. 그러면 뭉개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이러고 나면 이거 한번 잡아줄래? 예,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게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거 보시면, 예, 예. 아, 이 키구나. 예, 예, 얘가, 예, 예, 얘가 이거 딱 끼게, 예, 예, 얘가 끼게 되어 있네요. 이게 이걸 당기면, 예, 당기면 빠집니다. 예. 이때 이제 조금 작은 드라이버나 그 송곳 줘볼래? 송곳이 좋은데 여기에 보시면 이거 그냥 빼버리셔도 됩니다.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깨끗한 거는 여하를 빼가지고 이 키만 이쪽이가, 아, 이쪽이네. 이쪽이네. 이쪽을 쏘시면서 이 제껴주면 얘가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예, 이게, 이게 키가 이런 식으로, 예, 쑥 들어가죠. 이게 반대쪽에서 제껴도 되고요. 안쪽에서 키 쪽을 눌러버려도 됩니다. 이렇게 빼는 방법이 있고요. 이게 보이니까 이걸 해갖고 이걸 통째로 빼셔도 되고요. 그것도 귀찮다. 이거 가위가 잘라버리십시오. 이거, 이거 그 이거 이거 뭐 굳이 잡아주나 안 잡아주나 뭐. 예, 그리고 이제 얘를 빼야 되겠죠. 얘를 빼는 거는 모든 키에는 다 이런 잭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요겁니다. 이거. 예, 이렇게. 예. 이건 손님들 이거 있다 그렇치고, 예, 이렇게, 예, 위로 싹 들고 뒤로 쏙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게 시트 탈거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 이제 덜어내는 거, 이게 무겁냐 하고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clears throat> 그 한번 덜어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식으로, 예, 혼자 충분히 그 덜어낼 수 있습니다. 저, 저 아저씨는 좀 무식해서 들고 내려가는 거고요. 예, 이거, 이거 얹혀놨다가 한 번에 내려가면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내리고 의자 제끼 뒤로 앉으면, 예, 캠핑 의자가 되는 겁니다. 예, 이거 불법 걱정되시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예, 됩니다. 예. 그러면 애들 놀기도 좋고요. 예. 충분히 캠핑하는데 차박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레일이 양쪽에 남겠죠. 예, 장착 방법입니다. 지금부터는 어, 매트리스 끼우는 법 보여드릴게요. 얘를 눌리면 우위 움직입니다. 이게, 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하나를 놓고 이 두 번째까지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해놓고, 예, 이제 홈이 파져 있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지금 나가는 거는 이보다 조금 더 개선되어 나갑니다. 이건 초창기 몇 달 된 샘플입니다. 저희 차에 깔린 거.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여기 보면 약간 라운딩이 큰 쪽이 뒤쪽입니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누가 봐도 알겠죠. 이 라운딩이 있으니까. 예. 라운딩이 있으니까 얘가 사 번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장착이 끝난 겁니다. 그리고 그 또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내용, 차가 수평이 아니다. 예, 맞습니다. 수평이 아닌 게 정상입니다. 다른 영상에도 언급했는데 차는 무게중심이 앞에 엔진이 항상 있습니다. 근데 뒤쪽은 사람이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고 짐을 실을 때도 있고 안 실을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실을 거를 대비해서 여가 앞이고 여가 뒤면 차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짐을 많이 싣거나 사람이 많이 타면 수평이 맞춰지겠죠. 그래서 여가 높은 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자동차 구조학상. 이것도 수평을 원한다 그러면 돈 많이 주고 에어쇼바 달린 거 비싼 차 사시면 수평이 평소에 맞습니다. 차가 지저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저희는 돈이 없잖아요, 그죠? 일반 차는 다 그렇다는 거. 그러니까 주무실 때 머리를 이쪽으로 하시는 게 인체 구조상 머리가 높아야 되니까, 그죠? 이쪽으로 주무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질문.
저희가 매트리스를 이걸 하면서 저희 차에 보면 이쪽은 앞을 보고 얘는 뒤를 봅니다. 그죠? 이것 때문에 많이 질문해 오시는데 이 매트리스하고 저거하고 별개입니다. 예, 저 회전 시판은 제가 만든 제품도 아닙니다. 저희 후배님이 하길래고만 한 게 그 샘플로 달아놔 본 겁니다. 차박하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이게 원상태거든요. 예, 회전 시트 한다고 해서 차박하는데 뭐 전혀 이거 안 한다고 해서 전혀 지장 없으니까, 예. 뭐 이렇게, 예, 하시는 게 매트리스만 하면 그러니까 차박이 됩니다. 예. 매트리스 해보고 차박 해보고 아 뭐 내 여유도 되고 회전도 되면 더 좋겠어. 그럼 이것도 하고, 어 근데 또, 또 추가되면 또 좋겠어. 그 저 위에 보면 또 티비가 달려 있습니다. 저게. 예. 예. 예, 티비도 달려 있습니다. 그럼 티비도 하고, 아 그런데 또 차에서 전기도 쓰고 싶어. 그럼 또 배터리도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저희 영상 속에 이 제품과 의자 회전 이런 거 다 돼 있다고 해서 넘이 한다고 따라하는 거 바보짓입니다. 그냥 자기 그냥 생각에 맞게, 예. 뭐 형편도 아닙니다. 그냥 돈이 아무리 많아도 나 이것만 하면 돼 하면 이것만 하는 겁니다. 예, 예. 넘다리 한다고 따라하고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회전판 이거 가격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회전판 하나가 이 매트리스 가격하고 뭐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하실 권장하지 않습니다. 예, 차라리 제 개인적으로는 그 돈 가지고 전기장판을 사든 뭐 겨울이니까 그죠? 예, 배터리를 사든, 예, 뭐 그런 데 쓰십시오. 예, 예. 하나하나 해 나가시라는 뜻입니다. 이게 개인적인 얘기 하나 해드리자면 제가 이 매트리스를 처음부터 매트리스 사업하려고 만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제가 봉제를 할 줄 아는데 저는 이제 소매샵도 있고 뭐 다 여러 개 있겠죠. 근데 타사에서 차박을 위해서 레일 개조를 해야만 차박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광고를 하시길래 소비자분들이 안 써도 될 돈을 쓰고 있는 게 안타까워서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하고 매트를 하나 처음에 샘플로 만든 게 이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매트리스 이렇게 대량으로 만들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 혹시 도움이 되신다 그러니까 제가 대량 생산까지 해서 공급을 해드리는 거니까, 예, 좋게 받아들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예, 이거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예, 이게 다 특허가 가능합니다. 예. 생각의 차이잖아요, 그죠? 예. 무심코 따라 하시다가 시급합니다. 예. 특허 출원해 놨으니까, 예. 어, 하시고 싶으면, 예, 제가 대량 생산을 했으니까 가져다가 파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어, 또 다음에 혹시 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예, 이렇게, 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시트, 어, 장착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됐을 때 이 앞에 이거 레버입니다. 이거 다시 올리고요. 예. 자, 들어 올리죠. 무식하게 한꺼번에 들고 오지 말고 여기 잠시, 예, 올려놨다가, 예. 자, 얹기 전에 보시면 여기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두 개, 이렇게 네 개. 그 밑에 보면 이 구멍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이거는 구멍이 아니에요. 아무튼 뾰족하게 튀어나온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센터를 잡아주는 게 저절로 딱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안 묻히셔도. 예, 자, 얹어 보세요. 음, 레일 간격만 이렇게 수평을 맞추셔야 됩니다. 예, 여기하고 여기하고 튀어나와 있는 간격이 맞아야 됩니다. 예. 예, 이게 안 맞네. 예, 이게 약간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간격 맞추실 때는 말씀드린 대로 얘를 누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예, 딱 얹으면, 보면서 얹으면 이렇게 한 방에 맞아 들어갑니다. 그럼 볼트 구멍이 보이죠? 예, 예, 예. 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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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입니다. 예. 이렇게 해놓고, 이 볼트 아까 보여드렸죠? 이거 자, 거실 때 몇 바퀴 걸어주고 나서 임팩을 쪼으셔야 됩니다. 쪼우고 이걸 덮고 꽂고 여기에 이제 원위치, 예. 예. 아시겠죠? 예. 쪼우고 덮고 이거 끼우고 이 키가 이 안쪽에다가 원위치. 그러면 시트 부착 끝입니다. 예, 이상입니다.